오늘은 여러 시대에 걸친 땅, 현재 이 땅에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 여러 시대를 거쳐왔어요. 거기에 대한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 처음에 태초의 땅이 있었어요. 태초의 땅. 창세기 1장 1절 땅이 있으라. 그 태초의 땅이 있었는데 그 땅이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물속에 처박아 버렸어요. 땅을. 그런데 그 땅을 다시 끄집어냈어요. 그때 이제 6000년 전에 그 땅에다가 에덴을 만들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에덴을 건설했는데 그 땅이 저주받은 땅이 되어버렸습니다. 저주받은 땅. 그래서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고 참 황폐한 땅이 생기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또 홍수가 한번 왔다 갔어요. 홍수로 뒤덮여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의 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땅은 또 회복될 거예요. 언제? 천년왕국에 가서. 천년왕국에서 이 땅이 회복되고 천년 동안 우리 주님께서 에덴 동산보다 더 좋은 땅으로 이 땅을 주님께서 가꾸시다가 회복된 땅이죠. 그러다가 이 땅은 또 불에 타버리고 난 뒤에 또 새로운 새하늘 새 땅이 된다는 거. 그걸 오늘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럼 맨 처음에 자, 하나씩 봅시다. 태초의 땅이에요. 태초의 땅. In the beginning. 처음 있던 땅이에요. 이것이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In the beginning. 처음에 하나님께서 땅을 창조하시니라. 이 땅은 어떤 상태예요? 형태가 없고 비어 있습니다. 이 땅이. 어둠의 깊음의 표면이었고 하나님의 영이 물들여서 움직이니라. 이 땅이 지금 물속에 처박혀 있어요. 하나님께서 처음에 땅 창조하시니 하늘과 땅인데 땅이 형태가 없이 비어있고 어둠으로 덮여있고 물들 위에 평했어요. 영이. 그러니까 물속에 지금 처박힌 거예요. 그랬는데 이 땅을 하나님께서 물과 불을 나눠서 하늘을 만들어 놓고 물에 처박힌 땅을 마른 육지는 드러나라. 위에 물과 아랫물을 걷어내시고, 그러니까 물을 걷어내시니까 가운데 궁창이 생기죠. 위아래로 걷어내시니까 마른 육지로 드러나니까 마른 육지를 땅이라 부르고, 물들이 함께 모인 것을 바다. 바다는 위에, 공중에도 물이 있고 대서양 태평양도 있습니다. 이런 땅에 주님께서 있던 것을 내라고 그러셨어요. 내라고, 내라고. 그랬으니 종류별로 나온 거. 자, 이거는 어느 때다고? 처음과 하늘과 땅이 있었어요. 처음에. 성경에 다 나옵니다. 욥기서랑 시편이랑 다 나와요. 이 땅이, 처음 있는 땅이 물속에 잠겨버렸어요. 자, 물로. 이건 창세기 1장 1절, 이 땅을 설명해 주죠. 이건 창세기 1장 2절이에요. 1장 2절. 땅의 상태. 다시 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냐. 이 처음은 6,000년 이전이 아닌 몇백만 년인지 몇천만 년인지 몰라요. 그런데 그 땅의 상태는 물들로 덮여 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 땅을, 물에 잠긴 땅을 어떻게? 물로 잠겼어요. 그런데 물을 갖다가 위아래로 물이 있습니다. 이게 또 물이 아래도 있어요. 근데 이만큼 솟아나라 땅을, 땅이에요. 아까 물속에 잠겨있던 땅이 솟아난 거예요. 그랬을 때 여기는 대서양, 태평양, 아랫물. 여기는 성경에 본 유리바다, 유리바다라고 되어 있죠. 여기 지금 리워야단, 용들의 몸이 살고 있고, 출애굽했을 때 광야에서 40년 돌아다닐 때 여기 용의 몸들을 땅에 음식으로 줬어요. 이 윤물이에요. 근데 땅이 있는데 여기 궁창이에요. 여기가 하늘이라고 그래요. 원래 하늘은 여기 또 있어요. 근데 물로 잔뜩 덮였는데 이 물을 위아래로 걷어나니까 여기 만큼 땅이 있고 물이 덮여 있고 대서양 태평양 윗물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해달별을 만들어 놨어요. 둘째 하늘에. 그런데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에덴 동산을 만들어 놓으신 거죠, 하나님께서. 아까 쭉 6일 창조입니다.
아까 이 땅에 대한 설명을 한번 더 봅시다. 이 땅에 물속에 들어있는 땅. 이사야 45장 18절이에요. 45장 18절. 하늘들을 창조한 주가 이같이 말하노 하나님은 친히 땅을 조성하며 만들며 견고하게 하였을 때 땅을 헛되이 창조하지 아니고 사람이 거주하도록 조성하였는데 그 조성하진 땅이 18절입니다. 아까 뭔가 헛되이 창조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물속에 처박히게 있지 않고 뭔가 살았단 말이에요. 헛되이 땅을 창조 안 했단 말이에요. 여기에 누군가 살았단 말이에요. 살았는데 제가 얘기했습니다. 천사들이 살았어요. 옛날에. 천사들이 욥기서에 보면은 이 지축을 만들 때 기뻐서 소리 질렀잖아요. 천사들. 그러니까 천사가 먼저 있었어요. 근데 천사가 살도록 이 땅을 만들어 놓는데 천사가 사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못마땅하니까 땅을 덮어버렸어요. 이것을 물로 수장시켜버렸어요. 그랬다가 다시 또 하나님이 땅을 물속에 끄집어내서 에덴 동산은 설명 안 해도 되겠죠. 근데 에덴의 땅인데 이 죄를 지니까 이 땅이 에덴 땅이 죄를 지니까 이제 땅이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저주받은 땅이 됐어요. 이건 에덴 땅이에요. 에덴의 땅인데 복받은 땅이 저주받은 땅이 되어버렸다고. 그래서 창세기 3장 17절입니다. 3장 17절. 먹지 말라고 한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땅이 저주를 받았어요. 저주받은 땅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땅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냅니다. 아까 에덴 동산이 이제 에덴 동산을 잃어버리고 같은 땅이지만 땀을 흘려야 소산을 낼 수가 있어요. 저주받은 땅이 되어버렸으면 됐습니까? 똑같은 땅이에요. 다 earth입니다. 처음에 earth를 만나는데 이전에 살던 천사들이 여기서 살다가 타락을 하며 하나님께 전부 수장을 시켜버렸어요. 그랬다가 이 땅을 끄집어내서 똑같은 땅이지만 여기에다가 열매 맺는 식물나무를 내라고 그랬어요. 옛날에 뿌리가 있으니까 내라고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다시 여기다가 사람은 다시 만들었죠. 짐승은 다시 만들었지. 물고기도 다시 만들었죠. 여기 그냥 죽음의 땅이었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고 에덴 동산인데 이 땅을 마귀한테 뺏기니까 이 땅이 저주받은 땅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이 땅이 저주받은 상태에서 또 한 번 땅을, 이때는 완전히 물속에다 처박혀서 이 땅을 멸망시켜 버렸지만 이 땅은 거의 한 노아 홍수 때 한 1년 가까이 이 땅을 물속에 또 처박혀 있는 거예요. 40일간 비와서. 이 땅은, 이 땅이, 그래서 이 땅이 어떤 땅이 되겠어요? 이제 노아 이후에 이 땅이 홍수 이후에 현재 땅이 되는 거예요. 현재 땅. 우리가 살고 있는 땅. 처음 땅에서 물속에 처박혔다가 다시 하나님께서 끄집어내서 요 위에다가 다시 또 재창조예요. 재창조를 했는데 저주받은 땅 창인 상태로 거의 1500~1600년 있다가 또 이 땅을 물속에 넣어버리고 넣었는데 다시 주님께서 노아 이후에 뭐예요? Replenish가 나와요. Replenish. 다시, 다시 번성하여 채우라. 창세기 9장 1절입니다. 자, 창세기 9장 1절. 노아와 그의 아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되 다산하고 번성하여 땅을 채우라. 이게 지금 킹제임스 흠정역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흠정역, 뭐 어차피 흠정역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 뭐 표준 번역도 그렇고 옛날에 말씀 보존학회도 저는 뭐 어떤 성경이 뭐 100% 옳습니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단지 영어 킹제임스는 우리가 권위를 두는데 한글은 번역은 한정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도 번역을 잘못 해놨어요. 여기 보면은 땅을 채우라는데 채우라로 돼 있죠. 그런데 다시 채우라라고 돼 있어요. 땅을 채우라죠. Plenish가 아니라 replenish. 다시 replenish 다시 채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에 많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살듯이 다시 또 노아에게 아들들에게 다시 땅을 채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채워서 우리가 살고 있어요. 이 땅에. 이 땅에 다시 채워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있습니다. 이거 빨간 걸 해놓을게요. 주님께서 오셔서 통치하시는 이건 천년왕국이 또 있을 겁니다.
천년왕국, 이 땅과 이것이 비교가 돼요. 이거. 이 땅은 에덴 동산이었어요. 참 좋았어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좋은 땅을 주님께서 천년왕국 만드실 겁니다. 그러면 천년왕국에 관한 얘기는 여러분이 다 알고 있죠? 이사야 30장입니다. 30장 26절. 주께서 자신의 백성이 찢어진 것을 싸매시고 그들의 맴매는 날에 상처를 치유하신 날에 달빛은 햇빛 같고 햇빛은 7배나 되어 7개의 날이 비 같으리라. 그런데 어떻게? 이 땅은 섬들도 없어지고 높은 것이 낮게 골라지고 앞으로 저 알프스, 히말라야 이런 것들이 다 낮은 곳으로 또 사막의 옥토로 바뀌고 여러 가지 그 섬들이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으로 바뀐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곳마저도 이 땅마저도 천년왕국이 끝나고 나면 이 땅마저도 베드로후서 3장 10절입니다. 3장 10절. 주의 날의 밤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들이 큰 소리와 함께 사라지고 둘째 하늘을 말하는 거예요. 수많은 은하계가 큰 소리와 함께 사라져버리고 원소들이 뜨거운 열에 녹으며 땅에 그 안에 있는 일들도 불태워지리라. 여러분 우리 걱정 마세요. 우리는 여기 이 땅에서도 왔다 갔다 하지만 우리가 있는 곳은 본향이잖아. 우리가 있는 하늘들은 불태워지지 않아요. 셋째 하늘은, 둘째 하늘을 말하는 겁니다. 모든 것이 해체될진대. 그래서 그날 하늘들이 불이 붙어. 이건 은하계 원소들이 녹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새 하늘들과 새 땅을 기다립니다. 새 하늘들, 새 땅. 새 하늘들, 새 땅. 자, 보세요. 처음 세상. 이건 6000년 이전에, 수백 년 전이지 수억 년 전이도 몰라. 그런데 이 땅이 물속에 처박혀 있었어. 창세기 1장 1절 2절에 창세기 1장에 하늘과 땅, 하나님께서 처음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이 하늘은 셋째 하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6000년 전에 물속에서 이 물을 위로 아래로 갈라놓고 여기다가 다시 또 땅을 만들고 여기다 새로운 하늘을 만들었어요. 이 셋째 하늘 말고 물 밑에다가 은하계, 그래서 해달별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홀라당 에덴 동산이 마귀한테 뺏기니까 이 땅이 저주받은 땅이 되어버렸어요. 근데 이 저주받은 땅마저서도 여기 사는 자들 또한 악하게 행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물로, 노아로 물로 한번 덮어버렸어. 이건 이때가 아니에요. 이건 뭐 거의 1년 가까이 물속에 처박아 놔버렸다가 현재 우리가 여기에 살고 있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다시 채우라고 그랬어요. 아까 흠정역에 다시 채우라 채우라 그랬는데 제가 흠정역에 어플을 사용합니다. 누가 자꾸 나한테 그래요. 아, 왜 흠정역만 사용합니까? 표준 흠정역, 표준 킹제임스는 조금 이렇게 이게 좀 작동이 많이 잘 안 돼요. 글자 크기 같은 것이 해서 한 두 구절 넣어버리면 그냥 꽉 차버리고, 그래서 좀 제가 이제 물론 다른 PC 같은 거 이렇게 사용을 하면 하겠지만, 뭐 솔직히 제가 이렇게 다 실력은 없지만 번역이 잘못된 것을 잡아주잖아요. 제가 잡아주니까 신뢰하시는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현재 살고 있어요. 그런데 앞으로 또 하나가 올 거란 말이에요. 주님께서 통치하시는 천년왕국. 그런데 천년왕국이 끝나고 나면 보입니까? 여기 새 하늘, 여기 또 하나가 들어올 거예요. 이건 새 하늘 새 땅이에요. 새 하늘 밑에 새 땅이죠. 그러니까 이건 공중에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땅. 이건 이제 영원 세상. 새 땅 안에 새 예루살렘, 새 땅 안에 새 예루살렘. 이건 영원 세상이에요. 그랬을 때 몇 개예요? 처음에 천사들이 살던 땅이 물속에 처박혀져 있다가 이 땅을 끄집어내서 에덴 동산을 만드는데 이걸 마귀한테 뺏기니까 이 땅이 저주를 받은 땅인데, 저주를 받아서 사람들이 또 죄 속에 들어가니까 물속에다 처박았다가 끄집어낸 노아홍수 이후의 땅. 그랬다가 이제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통치한 천년왕국, 천년왕국부터 불에 태우고 나면 새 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네요. 그러면 이 땅 여섯 개는 현재 있는 earth, 현재 있는 earth, 이 하나는 new earth, 새 땅, 새 땅이죠. 새 땅. 이건 새자가 들어가요. 이건 옛 세상, 옛 세상이에요. 이건. 그 다음에 이건 현재 있는 세상, 현 세상. 이건 현 세상, 앞으로는 다가오는 세상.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그런데 이제 이걸 못 믿잖아. 이런 걸 알지를 못해. 이거 알지를 못해. 그래서 여기, 예? 에덴 동산부터 알기 시작하는데 또 천년왕국도 믿지 못한 사람들도 있잖아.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잘해야 이거, 어떤 사람은 어? 그냥 그러니까 뭐예요? 현 세대에서만. 그것도 현 세대도 제대로 알지도 못해. 제가 이제 또 시대별로 또 풀어줄 것이 있습니다. 풀어줄 거 있는데 이제 뭐 무죄 시대, 양심의 시대, 또 뭐 앞으로 또 율법 시대 이런 것들 많이 있는데 그건 제가 다음에 하기로 하고. 그러면 이 근거가 뭐예요? 너희는 말씀을 바르게 나누란 말이에요. Rightly divide. 말씀을 쪼개봐야 이렇게. 말씀을 쪼개봐야 하는데 이런 걸 쪼개볼지 모르니까, 나눌 줄 모르니까. 개역성경이 뭐예요? 옳게 분별하여. 그러니까 말씀이 제대로만 된다. 이런 얘기지 말씀을 쪼개보라는 의미는 모르잖아요. 이제 그래서 세대주의, 세대주의. 성경에는 세대라고 나와 있어요. Generation. 말씀을 세대별로 보라는 얘기인데 장로교 목사, 개혁교회 목사는 그냥 이런 얘기해보면 뒤로 넘어가죠. 오늘 말씀 됐습니다.